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태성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태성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거나 나는 좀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정말 중요한 정보를 하나 공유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 정보를 만약에 안 받아보시고 모르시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정보고요. 지금 개별 이슈가 나와 있어요. 태성 이 회사 자체적인 얘네 자체적인 개별 이슈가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현재 시장 상황과 맞춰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초대형 호재가 맞습니다. 여기서 주가가 10%, 20% 뭐 요런 짜잘하게 오르는 정도가 아니라 몇 배는 상승할 수 있는 강력한 호재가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자료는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이거 모르면. 자, 010-2199-7372번 태성, 태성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해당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께 해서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언제든 편안하게 문자를 남겨주셔도 되고요. 이 정보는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제 세력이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가 있거든요. 얘네가 아직 물량이 덜 모였습니다. 이 자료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짜리 프로젝트인지 확인해 보시면 딱 아실 겁니다. 태성 주주님들, 태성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진짜 모르시면 안 되는 내용이고, 이 세력 구간에 주가를 좀 엄청나게 흔들기 시작하겠죠. 여러분들 이 개별 이슈는 뭐냐면요. 최근에 뭐 이런 내용도 있죠. 대형 공장 신설 소식, 유리기판용 TGV 애칭 장비, 그렇죠? 이러한 내용들 아예 아닙니다. 아예 새롭게 나온 내용이에요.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기업 방문까지 좀 진행을 했고요. 갔다 왔습니다. 제가 다 IR 담당자, 관계자들 다 만나서 미팅하고 자료 취합한 겁니다. 반드시 확인하세요. 제가 이거를 주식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20년 넘게 했죠. 그러다 보니까 초대형 호재 정도는 파악이 가능하죠. 그죠? 확실한 초대형 호재니까 요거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반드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자료는 010-2199-7372번 태성, 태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10,000원에서 못해도 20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세, 이때도 되게 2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런 모습을 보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199-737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2199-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010-2199-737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